맛있는 예산 사과, 싱싱하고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사과 보관 같은 거 할 때 냉장 보관 오래 하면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버릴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나요?
그럴 때는요, 사과 하나하나를 네, 포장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별로 어렵지가 않네요.
예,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네.
음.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랩으로 한번 딱 감았을 뿐인데요. 오랫동안 싱싱한 사과를 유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활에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이렇게 랩으로 싸게 되면 사과에서 생성되는 에틸렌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에 그만큼 오래 가고요. 더욱 중요한 게 야채나 과일 같은 경우는 실온 상태나 그리고 냉장 상태에 두면 수분을 금방 뺏겨버린답니다. 랩으로 인해서 수분이 덜 뺏기니까 그만큼 싱싱하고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 거죠.
드디어 탄생! 국내 최초! 산지에서 방송하고 산지에서 배송하는 로컬푸드 홈쇼핑.